안녕하십니까, 고담입니다. 반교 디텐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일러가 있습니다.
<laughs> 아니, 너무 표정이 티나잖아요.
아니, <laughs> 그냥 하는 거예요.
예.
왜요? 난 돈 받은 게 없어. 돈을 좀 일단은 좋았습니다. 제가 어떻게 했죠? 원래 그전에는?
<laughs> 그전에는요.
그전엔 욕하느라고 제가
예, 항상 표정이 무표정이었고, 아, 저렇게까지 계속 안 좋은 얘기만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그거부터 먼저 얘기하겠네요.
<laughs>
자, 제가 최근에 본 영화 살아있다, 반도, 강철비2, 정상회담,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오케이마담, 이번에 반교까지 봤습니다. 한국 영화들이 쫙 있잖아요. 넘사벽입니다. 넘사벽이었어요. 반교는 그 위에 상위권에 위치하고 있어요.
비교가 안 돼요.
비교가 안 됩니다.
예.
왜 그러냐면 전에 후기도 남겼지만 이 영화는 종합적으로 완성도가 너무 높아요. 첫 번째로 말씀드리면 제가 먼저 놀랬던 포인트가 음향이었어요. 저는 영화관을 지금 현재 신림역 포도몰 위에 위치하고 있는 그 극장밖에 안 갑니다. 반교 틀어줄 때 소리를 더 높이진 않을 거 아니에요? 다 똑같을 거 아니에요?
똑같지. 음.
저는 근데 그 앞에 있는 한국 영화들을 다 봤거든요? 똑같은 데서. 근데 이번 영화는 사운드부터 달라요. 압도되는 게 있거든요. 공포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소리란 말이에요.
맞아, 맞아.
그게 채워지다 보니까 너무 좋았어요.
음.
근데 음향만 그러냐? 아니에요. 주제가상 받았잖아요.
아, 아.
음악도 좋았어요. 맨 마지막에 엔딩이 딱 끝나고 나서 노래가 딱 나오는데 엔딩곡이 나오는데 일어나지 못하겠더라고요.
와, 저 그 음악을 듣고 더 울컥해서 눈물이 막 줄줄 흘렀어요.
거기다가 그 시추님은 우셨잖아요. 저는 앞에 사람들이 좀 원망스러웠어요.
앞에 사람도 어떻게 했어요?
사람들이 다 나가잖아요. 노래가 정말 슬프고 여운이 막 가시질 않는데 사람들이 그냥 야, 잘 봤지?
음.
<laughs> 나가는 거 보면서 원망스러울 정도로 노래가 너무 좋았어요.
<laughs> 아, 맞아요. 진짜.
중간에 배우와 배우와 연기를 할 때 바이올린이라든지 첼로라든지 이런 식으로 꺾어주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음.
네, 그런 부분으로 음악을 계속 채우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어.
그런 부분도 상당히 좋았어요. 그래서 사운드적으로 되게 완성도가 있었다.
아.
거기다가 조명
아, 조명도?
기깔났죠.
야.
제일 사람들이 많이 인식하는 부분은 그 부분일 것 같아요.
그 부분이에요.
그 부분 뭐예요?
예, 그 부분이에요.
그 부분 뭔데요?
팡웨이신이 이제 모든 것을 알고서는 얼굴 표정도 변하고 그 약간 뭔가 화가 나 있는 상태에서 정면을 바라보면서 걸어오는 그 장면이 있거든요.
아, 그래요? 저는 그 장면 아닌데요?
그때 <laughs> 그때 그 후레쉬 하나가 비추고 있는 느낌.
아, 뭔지 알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네. 아, 아주 좋았어요.
예, 그것도 좋았고요.
네.
저는 머리로 등을 딱 치면서 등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장면이었는데, 이야, 사실 등이 움직여야 되는 거잖아요.
아, 그것도 죽였어요. 맞아요.
그러면은 되게 인위적으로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거기서 연기로 그걸 해버리잖아.
맞아.
야, 머리 진짜 좋다.
아, 진짜?
아, 이건 연출의 승리예요, 진짜.
맞아요, 맞아요.
조명도 계속 바뀌는 그 느낌이.
음,
또 뭐가 있었냐면은 교관 있잖아요, 교관.
음,
교관이 어떤 무서운 장면을 나타낼 때 조명이 위에서 아래로 가는 장면이 있었어요. 위에서 아래로 가면 뭐 어떻게 되냐면 조명이 위에 있다가 아래로 가잖아요. 그럼 그림자가 짧았다가 길어지죠.
어, 그래요.
그래서 조명이 위에 있을 때는 이렇게 비추니까는 그림자가 작아.
그치.
근데 밑으로 가면은 그림자가 늘어지잖아요.
그렇죠.
늘어지면서 이 공포감을 준단 말이에요.
그림자 커지면서, 맞아요, 맞아요.
그림자가 커지면서. 이거 만화에서 나올 법한 기법인데 그걸 하고 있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볼장 다 봤죠, 조명은.
음, 음,
후기에 남겼던 것처럼 배우들의 연기도 상당히 잘 잡혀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남자 배우는 첫 번째 작품이었고 여배우는 두 번째 작품이었어요.
예, 첫 작. 예.
근데 감독은 존 씨 감독은 첫 번째 작품이야.
아, 정말 말도 안 돼.
이 세 명이서 하고 있다는 게 좀 웃겼는데 이 사람들이 톤이 잘 잡혀 있는 건지 아니면 연기를 못 했는 건지는 좀 나중에 또 두고 봐야겠지만 어쨌든 톤을 잘 깔아놓고서는 그 다음에 연기를 되게 절제 있게 진행을 시켜가지고 거부감이 거의 없었어요.
말도 안 돼. 음, 음, 음. <laughs> 뭐야.
그런 걸로 치면은 최근에 봤던 킹덤이란 영화가 있었는데 그 킹덤이란 영화와는 정반대 영화.
어,
킹덤이란 영화는 애니메이션 만화책이 원작이기 때문에 좀 더 극한으로 표현하려고 했다면은 이 영화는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아예 더 가라앉혀 버렸어요.
완전 눌러버렸어요.
네, 그래서 완전 극과 극의 어떤 그런 영화풍이어서 사실 좀 놀랐고요.
어, 어, 맞아, 맞아.
걱정했거든요. 왜냐면은 날아다닐까봐.
어, 어,
이러면은 나는 진짜 보기 싫거든요. 솔직히 우리나라 사람들 좀 시끄럽다고 생각을 많이들 할 것 같아요. 근데 이 영화는 안 그랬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촬영도 사실 좋았어요. 복도 씬에서 대부분 많이 찍었는데 복도에서 상당히 비틀기를 많이 시도했고 비틀기를 시도하면서도 카메라를 여러 번 바꾸더라고요.
음, 음.
프레임이 다른 거 눈치챘어요?
아니, 저는 몰랐어요.
이게 중간중간에 24프레임으로 갔다가 60프레임으로 갔다가 계속 왔다 갔다 변경을 주더라고요.
아, 진짜?
이거는 카메라의 차이인 것 같은데 공포스러운 장면을 만들 때 웬만하면 24프레임으로 해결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60프레임은 뭐냐면 사진이 60장이 1초가 되는 60프레임은 되게 리얼하게 보인단 말이에요. 60장이나 들어가니까.
그지. 그지, 그지.
TV 60프레임 TV 같은 거 보면은 영화 보는데 좀 이상하잖아요?
이상해요.
맞죠?
예.
그게 너무 리얼해서 그렇거든요.
맞아요.
영화라고 하면 사실 24에서 29프레임이 전 적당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물론 경비원 나온 씬은 60프레임처럼 보여지더라고요.
어,
거기가 되게 이상했어. 거기가 제일 이상했어.
음, 음,
근데 거기 빼고는 대부분 잘 표현을 했어요. 프레임을 왔다 갔다 주면서.
음,
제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나중에 메이킹 필름이나 이런 것들 보면 나오겠지만 어쨌든 그런 프레임 변화를 줬다는 거, 그리고 카메라로 비틀면서 이것이 판타지적인 공간이라는 것을 계속 보였던 것 같고, 그 다음에 미장센이 되게 좋잖아요.
음, 음. 아, 너무 좋았어요.
저는 원래부터 예전부터 리뷰를 보신 분들이면 아시겠지만 정면 컷들을 되게 좋아해요.
음,
정면 컷을 잘 활용한 사람들을 되게 좋아하는데 처음 시작부터 연극 무대처럼 표현하는 것도 있었고요. 장 선생님이 죽을 때 그때 되게 연극적으로 표현을 하거든요.
음, 음.
딱 무대 위에서 죽는 것처럼 딱 표현한단 말이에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걸 바라보는 관객들이 이렇게 있고 그 대치하고 있는 그런 장면들이 와, 좋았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정말 결정적이었던 건 이 영화가 사실 내용적으로 보면은 다들 아시겠지만 정치적인 요소가 좀 들어가 있다는 걸 아시겠죠?
그쵸.
근데 그 장면에서 강당이잖아요. 강당에 정권의 우두머리의 사진이 딱 크게 박혀있고 거기에서 자살하는 사람, 그 이미지가 되게 충격적이죠.
음, 맞아요. 예.
이 영화를 대만 사람들이 본다면 되게 사이다 같은 감정도 느꼈고 되게 슬픈 감정도 되게 두 개의 감정이 동시에 느껴졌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맞아요.
그런 정면씬들 되게 좋았고, 물론 그런 장면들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경찰 괴물?
<laughs> 괴물은 좀, 예.
네, 경찰 괴물이라든지 바닥에서 나오는 어떤 손이라든지 이런 CG 장면들을 썼을 때는 좀 아쉬웠는데 다른 부분들도 사실 다 덮여졌어요.
손, 음. 금방금방 채워져요.
금방금방 채워집니다.
<laughs> 예.
이게 게임의 원작이라는 걸 감안한다면 이런 괴물이 있을 수 있구나라는 걸 감안하고 할 수 있다면 영화에서도 금방 풀려요.
음, 음,
그런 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조명 뭐 다 좋은데 제일 좋았던 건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로 치면 전두환 정권? 네, 그때
광주잖아요. 광주 얘기잖아요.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왜냐면은 대만의 그때 현실과 우리나라에서 겪었던 아픔들, 그 부분들이 굉장히 닮아 있기 때문에 되게 더 감정이 갔던 것 같아요.
그치. 음, 맞아요.
거기다가 그 변호인을 보면은 비슷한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음,
불온서적, 독서회, 책을 읽었다는 것만으로도 반역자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프레임을 씌우는 거, 그런 행위들이 똑같이 이제 이루어졌고 누가 밀고 했는가 그것을 찾아가는 어떤 재미가 있었는데, 정치적인 이야기와 그 아픈 역사와 게임과 이 두 명의 미스테리, 장 선생님과 팡메이신 이 두 명의 멜로까지 다 합쳐져가지고 들었다 놨다 했던 것 같아요.
반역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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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어빌리티가 있으면 공포 쪽으로 쭉 갔다가 갑자기 멜로로 쭉 갔다가 막 돌아다녀. 막 돌아다녀.
<laughs> 근데, 어,
역사로 갔다가 막 내 온몸에 있는 그 감정을 다 뒤흔드는 거야.
막 소름도 막 계속 끼치고요.
예. 장르 변화가 사실 되게 심한 영화인데 다비치 노래 들으면은 Give me a call baby 이거잖아요. 그것도 처음에는 발라드처럼 나오다가 이제 댄스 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빌드업이 쫙 되죠?
근데 그게 이상하지 않은 것처럼 이 영화도 장르가 변주될 때 이상하지 않아요.
음, 맞아.
그것을 색감이든 백이든 조명이든 이런 것들로 잘 잡아냈어요. 확확 변한다는 느낌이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음. 아, 너무 설득을 잘했어.
네, 설득력이 되게 있고요.
어.
그것은 사실 스토리가 좋다기보다도 감독의 연출력이 탁월했다. 이 감독이 어디서 나왔던 걸까? 되게 혜성같이 나타난 감독같이 느껴져요.
아니, 나이도 어려 많지 않아요. 81년생이에요.
이 다음 작품은 더 어마무시할 것 같다는 생각이 계속 들어가지고,
너무 궁금해요. 바로 볼 것 같아.
네, 이 첫 작품이 이렇게 해버리면은 부담스럽지 않을까?
나오면. 어.
<laughs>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부담스럽겠지. 그치. 진짜 믿을 수가 없어요.
좀 많이 놀랐고요.
예.
연출이 정말 다 했다. 메시지 전달이 되게 뚜렷하잖아요.
맞아요.
반도 살아있다, 강철비2, 오케이 마담, 메시지가 뭐예요?
<laughs> 얘기하지 맙시다.
예.
굳이.
살아서 잊지 않아야 된다는 거.
음,
이 한마디로 그 메시지를 딱 응축시켰다는 게 뭐 게임 원작에서 그렇게 스토리였을지는 모르겠는데 영화 안에서 그게 너무 도드라지게 잘 나와서, 그리고 신파적으로 느껴지지 않아서
음, 음. 맞아요. 전혀, 전혀 관객을 울리려고 억지스럽게 하지 않았어. 왜?
너무 웃겼어요.
뭐가요?
아니 우리나라는 신파를 넣었어야 울거든요?
그렇지.
여기는 넣지 않았는데도 눈물이 나더라고.
그러니까 나도 이상하다. 내가 눈물이 지금 나는 게 전혀 되게 슬픈 장면이 아니었거든? 근데 눈물이 나는 게 좀 이상하더라고, 내가.
난 처음에 시작할 때 학생들이 군인처럼 동시에 걸어 나올 때 있죠.
어.
그때부터 가슴이 미쳐버리겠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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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학생들이 왜 저러고 있지? 이 생각이 들면서. 그리고 그 멜로씬 같은 경우도 장 선생님 되게 멋있지 않아? <laughs>
아이, 손지창, 손지창.
장 선생님하고 팡 웨이신하고 둘이 손도 안 잡았어요.
아, 난 적어도 그래도 뽀뽀 하려나?
그러니까 뽀뽀할 줄 알았어. 솔직히 말해서 뽀뽀할 줄 알았다 내가.
어, 어, 어.
근데 하지도 않았단 말이야. 손끝도 닿지 않았어.
전혀, 전혀.
닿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설레? 왜 이렇게 설레는 거야?
진짜.
근데 그 설레였기 때문에 너무 가슴 아파.
너무 슬펐어요. 그렇기 때문에 팡웨이신이 이해가 돼, 또.
그러니까 너무 나쁜 년으로 만들지 않잖아요.
맞아요.
그럴 법해 뭐 이런 느낌으로 가고,
그러면서 나도 같이 마음이 아팠지.
그리고 맨 마지막에 다시 이제 몇십 년이 흘려가지고 딱 이제 잊지 않을 그 학교를 딱 들어갔을 때도
아, 거기서도 난 정말 눈물이.
사실 여기서 아 이거 사설이다라고 생각을 계속하고 있었는데 그 편지 내용이 간결하잖아요.
아, 나도.
막 팡웨이신에게 나는 사실 그때는 뭐 하지 않고 있었어 막 이렇게 해서 장황하게 막 설명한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딱 몇 글자로 끝내버리잖아요.
아마 20자 내외일걸요?
그러니까요. 그게 너무 좋았어요.
아, 너무 슬펐어, 그래서.
그때 이 편지를 봤다면 이렇게까지 상황이 벌어지진 않았을 텐데 라는
그 내용이 우리 이번 생은 아닌 것 같으니 다음 생에서 다시 보자.
다음 생에.
나 지금도 얘기하면서 약간 또 울컥하네요. 오.
어쨌든 그렇습니다.
오, 오,
<laughs> 뭐야, 이거 보는 사람들이 되게 이상하게 생각할 거야.
오, 눈물 날 것 같아.
<laughs> 어쨌든 여러분, 제가 최근에 본 영화 중에서 넘사벽 영화이기 때문에 꼭 보셨으면 하는 영화고요. 개봉관이 많이 없어요. 박 대표님 전화 와가지고 야 개봉관 많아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네.
아, 아까 봤는데 하루에 많아야 2번이고요.
그러니까요. 이거는 관객들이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음,
왜냐면은 이 극장 횡포가 아주 심하거든요. 네, 극장이 다들 미쳐가지고요. 이런 영화들을 11시에 갖다 놔?
실, 밤 11시.
야, 첫 번째 상영인데 11시에 갖다 놨다. 내가 11시에 가서 봐야겠냐?
<laughs>
어? 야, 신림 롯데시네마.
11시에
야, 내가 한 번만 한 마디만 하자. 야, 그 반도랑 살아있다 뭐 이런 것들은 다 오전부터 10개, 열댓 개씩 갖다 놓고, 이런 영화 지금 내가 지금 오랜만에 좋은 영화 하나 봤는데 이게 11시에 있었어. 계속 이렇게 해야겠냐? 이게 완전 병신들이야, 병신들.
뭐 롯데 독산 이런 데 하나 있고요.
아, 롯데뿐만 아니야. CGV 똑같아.
너네는 아닌 줄 알아?
구로에 있더라. 구로에 또 보러 가자.
미친 것 같습니다. 세상이. 예, 미친 것 같은데 이런 영화를 더 많이 봐주셔야 저 좋을 것 같고요.
아, 너무 좋았어, 진짜.
예, 저 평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점!
사실 좀 아쉬운 부분도 있었어요. 아까 말했던 그런 CG 같은 부분들이 있었는데 다른 부분들을 채워줬고 서스펜스고 나발이고 한국 영화에는 없었거든요. 근데 이 영화에는 있었어요. 조금 가산점을 더 줘서 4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네, 4점.
좋아요.
3.5에서 4점 이 중간 사이인데 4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박 대표님 영화라서 그런 거 아니고요. 진짜 좋았어요. 네.
아유, 정말 박 대표님이 다시 보이는 영화였어요.
네, 극장 가서 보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추천하는 만큼 재밌게 보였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뭐야, 갑자기.
<laughs> 자신감 결여.
<laughs>
혹시 재미없으셨다면 제가 댓글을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추천드리고요.
저도요!
저희는 다음 주에 국제수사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우리 이번 생은 아닌 것 같으니 다음 생에 다시 보지, 아이씨야! 아이씨.